그것 때문에 물을 안 탔어.
인, 인생 강의를 하려고 준비를 해놨어.
내가 이것저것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. 여름이라고.
지금.
이거 청소하고 잘해야 돼.
혈색은 형님 좋아지셨네. 좀 이렇게 살이 좀 빠지니까 더 보기 좋네요.
응?
어, 살이 좀 빠져.
말씀이 지금 실수가
근데 얼굴 살 빠지는 건 좋은데 근육이 빠지면 안 되는데요.
아, 나이가 드니까 근육이 빠지고 이, 이빨이 자꾸
빠질 수가.
니네 이모부도 그거 하고 저거 하니까 그러면 회사를 차려라. 아빠가 거기에 그 저 고문으로 가 있을게 그랬더니 안 된대.
아우 얘. 안 돼. 고모 너무 피곤해.
아빠는 왜 그러면 회계한다고 삥땅도 뜰 것 같고.
때려받아.
<laughs> 그래서 아빠는 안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야, 이 새끼 내가 뭔 봉급을 많이 달라고 그랬냐? 나 무슨 삥땅을 뜯는 거지. 이거 보기로 했어, 새끼야. 나는 어? 성실하게 봉사를 해주려고 그러는 거야.
그만큼 믿음을 못 준 거야 아들한테. 안 그러겠어? 문제가 있는 거지
아니, 순,
야,
그러면.
순주는 근데 회사를 떨어져 나갔잖아.
어,
근데 그 떨어져 나간 회사에서도 이제 딴 데 이렇게 오더를 많이 받는 거야?
응.
어, 어. 자, 이렇게 된 거야.
오, 젊은 애들인데?
그러니까 거기 그 걔 있을 때에 파트장이 나가서 차렸어.
어,
차리고서 여기 KT 이니텍에서도 하청을 많이 받고
이거 안 자르는데?
응.
다른 데서도 하청을 많이 받아서 처음에는 둘이 시작했는데 지금 여섯 명이라거든.
아. 그 이니텍에서도 받고?
어, 어. 파트장이.
이렇게 해서 조용 내가 뜰게 이렇게.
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뭐 저거네, 뭐 분사에서 나온 거네.
어 그렇게 그게 낫겠다.
좋게 말하면.
그, 그, 그리, 그러니까 승주 하는 일은 똑같은 일을 하는 거야.
어,
근데 승주 말에 의하면 KT는 사장부터 다 봉급쟁이라 일을 다 안 하고 밑에 쫄, 쫄딱이들만 계속 출장 보내고 안
어,
어디 가나 똑같아.
한다는 거야.
응.
다 그래 어디 가나.
그리고 거기는 사장도 지가 차렸으니까 직접 뛰면서 같이 뛰고 한다고 편하다는 거야.
됐어 이제 하나 떼야지 이거는.
근데 처음에 간다고 그랬는데 내가 못 가게 했거든. 그래도 임마 여기 창사가 여기 여기 똥 싸듯 여기 조금 저기 조금 근무하면 안 되고 그래도 한 3년 이상은 경력을 쌓아야 돼.
됐어 이제 이제 그만 딸 거야. 아, 그만하실 거야? 이거 이따 더 먹고 다섯 개씩 먹으면 돼.
그러면 못 가게 했거든.
이따 먹어.
1년 더 있어 보고 가라고 그랬는데 걔 그만둘 적에 뭐 팀장, 파트장, 상무까지 면담하는 애는 걔가 최초래.
이거는 이제 다 커나게 먹어. 세 개짜리는 이쪽으로 놔야 돼. 세 개 줄 사람들은.
근데 그 상담했는데 상무 상담했는데 조건을 해서 연봉에 30% 올려주고 과장은 올려준다고.
세 개 줄 사람이 세 명밖에 안 되나? 이것도 세 개지? 네 개면 되겠다. 두 개씩 줘야 돼.
근데 그러면 너
이게 김, 박 여사,
싫다고 나온 거야?
거기서 그 어?
옥재 언니,
싫다고 나온 거야?
어 그래도 싫다 그러고 그 거기서 근무하도 넌 안 되는 거야.
간호쌤.
막 그럼 돈 때문에 네가 돈 따라다니는 노예가 돼갖고 안 되는 거야. 네가 그렇게 했으면 그냥 가 옮겨 그랬지.
아, 아, 맞아.
근데 지도 똑같다고 그러더라고. 거기
승주가 생기는 회사 뭐 하는 회사야?
보안업체.
KT의 계열사 이니텍이었는데 거기서 나,
예.
사이버 보안.
나왔어요. 거기서 맨날 맨날 아니
거기 보안업체야, 그 안에?
내가 듣기로는 사이버 보안 업체 같은데?
그 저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비슷한 거지.
아니야?
얘한테 물어봐요. 그러니까 그 이렇게 한 팀이 30명이면 열 몇 명은 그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거고 열 몇 명은 갖다가 팔아서 갖다 안 이렇게
그거는 내가 계피를 우리 집에 한 한 한 떠가지고 초파리 저기
아니야.
해주는 거고
금융사에 증권사 같은데
쌤이 그거 빨간
그리고 여기 열 명은 그 지네들이 안착해서 팔아먹었으니까 AS 해주는 거고.
그 보안 업무 하러 가는 거. 그러니까 사이버 보안 그렇게 아니야?
음.
근데 이제 걔 처음에 그런 거 하다 지금은 보안
퐁퐁은 여기 있어.
아니 하나씩
프로그램 짜는 거예요. 그러니까
근데 그게 다 날라왔어.
아니야.
그 유엔타 증권회사에서 한다 그러면 거기서 다 주는 게 아니라 여기는 로그인하는 것만 여기는 매매하는 것만 이렇게 막 회사별로 이렇게 다 수주를 줘서 나중에 하- 하나로 취합하더만 이렇게.
그러니까 그거 보안 프로그램 만들어서 깔아, 깔고 관리하고 그러는 거야.
예.
요즘엔 사이버 보안 그거
그래가지고 지금 있는 데가 마음이 편고 좋대.
어
그래. 그러면 거기서 경력 쌓아서 그 회사 차려서 아빠하고 동업하자니까 아빠하고는 안 한대.
아빠는 거기하고 아무 관련사항이 없으니까 안 하는 거지.
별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러는 거지, 걔가.
근데
송이 아빠 오시라는데?
떡 쑥떡 하셨어.
어, 빨리 아빠 모셔.
길쭉한 거 맛있더라.
젊은 시간을 딱 안전하게.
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되니까 지금은.
너 지금 뭐
차 여기다 대도 상관없나?
안녕하세요.
우산 가져가야 돼
피자집 응.
그래.
여기도.
피자집 앞에?
야,
어디 될지 모르겠어.
괜찮아.
피자집 앞에요.
음. 가 점, 거기 저- 주로 저녁 장사하니까 그게.
예, 우리가 됐다가 여기다 대라고 쳐놓은 거야.
아빠
아니 이 서방차를 앞으로 좀 빼야
아직 일 안 했는데.
왜?
돼.
아니 영업 안 해? 피자집?
가방 뭐 보면서 얘기했는데 어렸을 때 소풍 가는 때 도구저수지 맨날 가잖아.
응. 응.
근데 소풍 간다 그러면 기분 좋았어 안 좋았어?
좋았어?
아 오늘 누나 만나러 온다니까 내가 잠을 잠을 못 잤어요 내가.
아, 뻥, 야, 뻥치지 마. 아이씨. 하문이 아빠가 안, 아, 저 뻥쟁이래.
아니 어 잠을 못 잤다니까.
이 물이 물- 여기 물이 약한가 물이 안 나오나 보지?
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
더 드려.
아니 너무 싱거워 그러면 더 넣어야 돼?
아 내가 할게. 어디
난 지금 하나씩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그런데 미역밥 더 조금 뭐 이거보다도 그러는 조금 넣어드렸더니
커피복에 물 있어.
그래서 잠을 안 잤더니 그냥 누나가 얼굴 이렇게 보니까 그냥 할머니 같이 보여. 잠을 잘 푹 잤어야 되는데.
나? 잠 못 잤어. 어제 이거 밤새 나 있지. 이게 아파서 사람들이 통증 때문에 잠 못 잔다 소리를.
통증 오지 여기 물이 생겨서.